기다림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트레이딩이나 주식 투자를 하면서 기다림은 매우 중요한 일부분입니다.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한시도 못 참고 불안한 증세가 있다면 주식 중독증이므로 꼭 자기 스스로 치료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타, 스윙, 중장기 그 어떤 매매를 하더라도 마음에 든다고 그냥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닌 각자만의 기준으로 날카로운 타이밍이 있을 것인데 그 날카로운 타이밍에 진입을 하는 것이며 제 매매 영상 몇 개만 보시더라도 저는 매우 뚜렷한 기준이 있습니다. 이런 기준이 잡히지 않았다면 섣불리 매수하시는 건 피하셔야 됩니다. 매수할 때는 자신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단순히 누군가 내놓은 의견이라든지 증권사 추천 같은 리포트라든지 아니면 유명한 방송이라든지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아주 유치하고 단순하더라도 자신만의 뚜렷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자신만의 기준으로 매매를 하면서 자기 스스로 그걸 고쳐가는 것이지 누군가 밥을 먹여주지 않습니다. 자신의 기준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거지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기다릴 줄 모른다면 당연히 결과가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스윙 종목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걸러 들으셔야 되며 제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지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두 개의 종목을 추가해 봤는데 전부 다 조건 검색에서 잡혔습니다. 조건 검색 중에 신고가 전, 상장일 250일 이내 종목에서 골라냈습니다. 이거를 제외한다면 많은 종목이 잡히겠지만 제가 이렇게 설정해 놓은 이유가 이 깨끗한 종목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 최근에 자이언트 스텝처럼 대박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깨끗한 종목을 좀 걸러내기 위해서 250일 이내로 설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규주가 될 수 있는데 신규주의 움직임은 아주 단순합니다. 신규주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 없이 끝까지 떨어진다면 언제 상승할지 모르지만 거래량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추세까지 좋다면은 이런 식으로 대박이 나는 종목이 나오기 때문에 좀 깨끗한 종목을 찾아내기 위해서 250일 이내로 체크를 하고 있으며 여기서 두 개의 종목을 발견했습니다. 에코프로 HN은 제가 이때까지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원래 여기까지만 보고 초기에만 보고서 추세가 좀 안 좋은 게 오래 갈 것 같아서 관심을 껐었는데 황금선 회복해서 올라와서 유지를 해줬습니다. 원래는 제가 늦어도 한 이쯤에서 발견을 했어야 되는데 워낙 관심이 없는 종목이다 보니까 거래량이 없던 종목이다 보니까 하루에 거래량이 6만 주, 당연히 제 레이더에 포착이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관심 두지 않고 있었는데 제가 월요일 시장에서 거래량이 붙는 것을 보고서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분류를 하게 되었으며 여기서 다 HPO나 그리고 에코프로 HN 둘 다 잡혀서 분류를 했으며 HPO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확하게 한 이 시점부터 5월부터 지금까지 쭉 보고 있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분석하는 것은 처음일 것 같지만 좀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지켜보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 중간중간에 이거 움직임이 좀 힘들어서 함부로 매수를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지금도 매수를 하지는 않았지만 점점 저점이 높아지고 있으며 어쨌든 간에 지금 황금선 위에서 거래가 된 지 꽤나 됐습니다. 이때처럼 5일선도 못 지켜주면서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일정 수준에서 이탈하지 않고 주가가 일정 수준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여기서 황금선 깬 다음에 단기간에 회복을 해주면 상관없는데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회복해주지 못하고 계속 내려간다면 그때는 손실을 좀 감수해야 될 위치에 놓이긴 했지만 지금 일정 구간에서 잘 벗어나지 않고 보시다시피 신고가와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5%만 치솟아도 신고가가 나올 수 있는 상태며 수급까지 최근에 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는 처음 분석을 하지만 이때도 봤을 때 맥쿼리 쪽에서 하루에 10만 주 이상 매수가 들어오면서 수급까지 지금 괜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외국인 비중이 그렇게 큰 종목이 아니라서 외국인이 주도하기에는 좀 어렵겠지만 한 달 봤을 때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기관이랑 외국인 쪽에서 좀 장기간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 이런 건강식품 관련주들이 단기적으로 좋았던 기억만 있기 때문에 노바렉스도 보시면은 건강기능식품 관련주인데 이것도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초기부터 보고 있었고 좀 생각이 많아져서 매수를 하지는 못했지만 이런 식으로 주가가 매우 안정적으로 신고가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변동성도 그렇게 위험하고 크지도 않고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봤던 건강식품 관련주들 거의 대부분이 좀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추세와 위치, 일정 수준 이탈하지 않는 걸 보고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자리는 지금 잡는다면 19,000원 정도, 그리고 이따 19,250원. 최근에 캔들이 좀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힘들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럴 경우에 종가 기준으로 한 19,250원, 신고가가 아니고 신고가 다음으로 좀 높았던 자리, 상장 초기에 높았던 자리인 19,250원을 좀 중요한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종가 기준으로 19,250원 위에서 마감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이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신고가를 돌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 HN 시가총액이 지금 7천억짜리 종목인데 둘째 날에 굉장히 힘들게 마감을 한 기억이 있는데 시간이 쭉 지나고 나서 황금선을 유지해주고 신고가까지 올라왔습니다. 월요일 시장에서 한 방에 뚫어주던데 지금 거리를 보시면은 상장 초기 가격이 17만 7,700원입니다. 7777. 7,700원을 기억하면 되는데 17만 7,000원. 숫자도 외우기 쉽게 77,700원. 거리 보시면은 2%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중요한 자리는 7,700원. 거리가 굉장히 가까운 상태고 만약에 빠졌을 때 장중에 뭐 잠깐 깬다 하더라도 크게 이탈하지 않고서 단기간에 계속해서 회복해 주려고 노력을 해준다면, 이런 식으로 노력을 해준다면은 중요한 자리를 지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빠지지 않았다는 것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장중에 보시면 시원하게 VI가 걸리면서 뚫었다가 VI가 풀린 다음에 바로 시세가 나온 다음에 무너지긴 했지만 내려갔는데도 잘 빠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하게 빠져봤자 5,800원. 중요한 자리에서 거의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해 줬으며 자리 자체가 지금 멀지가 않아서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걱정스러운 것은 JP 모간이 어떻게 알았는지 또 단타로 들어온 것 같은데 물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JP 모간이 이것도 매도가 나오게 된다면 발목을 잡을 수 있으므로 외국인 수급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신규주 두 개를 분류했으며, 그리고 LG전자, JP모간이 휘젓고 가서 단기간 추세가 좀 엉망이 되긴 했지만 이것도 꾸준하게 관찰하는 종목 중 하나로 장기간 추세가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기간 외국인 단타로 인해서 영향을 받는 것은 어쩔 수 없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주가가 잘 떨어지지 않고 좀 괜찮은 수급으로 인해서 괜찮은 캔들이 나온다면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뭐 딱히 신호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는 않겠지만 장기 추세가 매우 탄탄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최근에 기관의 수급이 또 심상치가 않은데 3거래일째 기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88만원까지 거리가 매우 가까워졌는데 지금 추세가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지금 88만원을 회복해주지 못했지만 추세가 수급과 함께 나쁘지 않은 상태므로 만약에 캔들 좀 괜찮게 마감을 한다, 그때가 가야 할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절대 가벼운 종목이 아니라서 예전에는 좀 가벼웠지만 4, 50만원 이럴 때는 정말 가벼웠지만 지금은 절대 가볍지가 않아서 기관의 수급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외국인의 적극적인 수급이 꼭 필요합니다. 대신에 주의를 해야 될 것은 초반에 올리던가 아니면 갑자기 좋게 마감을 했을 때 JP모간이랑 UBS 작품이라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삼성전자에서도 단타를 치는 애들이니까 외국인 수급이 중요한 종목에서 걔들 수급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무조건 좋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을 때 뭐 JP모간이나 UBS가 따라 들어온다 하더라도 걔들 비중보다는 다른 외국계 증권사 비중이 훨씬 더 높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이거는 북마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고민을 하다가 지금 추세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도 이거 생각보다 잘 빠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카카오와 좀 따로 움직였으면 적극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위치인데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이버 중요한 자리가 41만원인데 41만원과 차이가 지금은 2% 정도 납니다. 종가 기준으로 어쨌든 황금선 이 41만원만 잘 지켜준다면은 다시 계단식으로 고점을 높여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를 봤을 때 며칠간 안정적인 종가를 형성해줘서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펄어비스 중요한 자리는 80,400원, 그냥 자동으로 80,400원이 나와야 되며 JP 모간 매도가 찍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라리 이거는 나와야 될 거 다 나왔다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텐데 펄어비스든 카카오게임즈든 이 단타들은 나와야 됩니다. 저같이 거의 시세에 영향을 주지 못하는 이런 300주 매수해봤자 500주, 이거는 뭐 아무 타격도 없겠지만 10만 주, 수만 주, 카카오게임즈도 이런 종목도 한 방에 5%를 내릴 수 있는 엄청난 주체인 외국인 단타가 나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데 펄어비스는 외국인 단타가 거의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자리가 80,400원, 거리가 가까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보기 싫은 음봉이 떴다 하더라도 어차피 JP 모간 나갔으면 좋게 생각할 수 있으므로 여기서 빠지지 않고 다시 80,400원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것 같다. 그러면은 그때는 가야 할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뭐 며칠 동안 외국인 단타 때문에 뭐 별다른 반응도 없이 힘도 못 쓰고 있지만 결국에 주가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80,400원을 놓고 빠지지 않는다면 뭐 88,000원, 90,000원, 100,000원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는 종가 기준으로 최근에 7월 5일 높았던 고점인 31만 5천원, 그리고 월요일 고점인 31만 4,500원, 이 자리를 뚫어주려다가 실패했습니다. 저도 초반에 관심있게 좀 지켜봤는데 UBS 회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31만 5천원 근처에서 마감할 때가 다시 가야 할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 HN도 지금 위치만 봤을 때 상장 초기 고점과 거리가 가깝고 이거를 지켜줬을 땐 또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으므로 이것도 북마크로 분류를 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고 있으며 종가 기준이나 눈치가 좀 빠르다면 오후장 흐름을 보고 대응하는 편입니다. 기본적인 것들을 지키고 기다릴 줄만 안다면 누구나 찾아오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